아. 안녕하세요. 전 괜찮아요.
돌림 해명하세요.
아니요. 아니에요.
제가 며칠 전에
저는 사고를
정말 충격적인 걸 봤거든요. 돌림에 대한 걸 말해도 되나요? 제가 로블록스를 하러 들어왔는데 돌림이 여장을 하고 게임을 하고 계셨습니다.
그거 내기에 져서 그런 건데.
취향 존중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충격적이라 말해요. 가을이요.
겨울.
모르는데요.
정답입니다.
벚꽃.
초밥.
여기 돌림 친구 있어요.
어릴 때 이거 하다가 떨어졌었죠. 맞아요.
왜요? 아니요.
좋아요.
같이 가, 아저씨. 나가세요.
우와.
나 혼자 탈 거예요. 아저씨 무거워서 줄 끊어진다고요? 걸렸잖아요. 아저씨 쪽으로 기울여졌다 덜덜. 빵구의 말 기억 안 나세요?
진짜 유치하다.
아저씨 그네 탈 때. 죄송. 발로 밟아부렸네.
안 죽어요, 흐.
네. 그건 또 뭐죠? 발에 입이 달렸나요? 아닌가요? 밀어준 거잖아.
아저씨가 더 무거운데.
석탄이 돼.
아저씨 왜 말풍선만 보여요?
딴 데 가요.
그거다. 컴퓨터 배경화면 여기다.
저 사람들은 다 이상해요.
뭔 소리지?
저도 저 사람입니다.
샤갈 내 모자.
오, 안녕하세요.
아저씨, 새해 뭐해요? 아, 낭만 탈락.
버디님의 인생 게임은 뭔가요? 네.
머리 긴 애 아닌가? 초밥 먹으러 가요. 배고프다. 저 여기 단골이에요. 네.
이 맵하고 끝이에요.
와.
와, 풍경 대박.
24일에 했어요.
전 오늘 방학임.
1월 8일부터 방학이에요.
저는 7일에 한답니다. 근데 당신은 방학이요. 네, 당신은 아조시니까.
너희탕, 붕어빵,
붕어빵.
핫팩.
크리스마스.
구독자 50명 달성.
일본어 공부.
모쏠 탈출.
꼭 여친 구하기. 버디님은요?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? 저희가 센 건 아닐까요? 크크.
4명이 밀어도 너무 조금씩 가는데.